아, 네, 반갑습니다. 독학왕입니다. 오늘은 TripleS 노래를 좀 들어볼 거예요. Rising이라는 노래로 3일 전에 발매가 됐고요. TripleS 노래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 어째서 처음 들어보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됐습니다. 제가 그렇죠 늘. 일단은 멤버가 10명이에요. 꽤나 많은데 이 그룹의 특징이 팬들이 직접 컨텐츠 제작 과정에 참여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좀 새롭고 특별한 경우인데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음악이겠죠. 저한테. 일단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근길인 것 같아요. 그죠? 출근길이 아니고 등교길이네. 노스페이스. <laughs> 노스페이스. 그래, 내가 학교 다닐 때 노스페이스 패딩 유행했는데 요새 또 유행이잖아. 오, 오, 힙한데? 좋은디? 오케이. 랄랄랄랄라. 하하하. 뭐지? 학교 짠 것 같아요. 그죠? 연습실로 왔어. 연습실. 연습생인가? 땡땡 pre-chorus. 노래 자체는 되게 가볍고 좀 트렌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. 오! 오, 후렴 처음에 들어갈 때 코드 너무 좋고 딱 요 파트에 맞춰서 지금 연습을 하는 장면인 것 같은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. 후렴 2! 이게 지금 synth pad가 강하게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벼운 분위기를 잃지 않고 가고 있어요. 데뷔했어? 갑자기 데뷔했어.
자신 있게 걷는 걸음걸이 벌써 따라잡은 꿈을 거리.
야, 요 verse 아이디어 좋았다. 아카펠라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좋거든.
신경 쓰지 않아. 마치 친구처럼
이거 1절 verse에는 나오지 않았던 패턴인데 variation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아이디어도 너무 좋다. 아, 땡땡땡땡 하면서 이제 unison으로 같이 잡아줬고 노래가 좋다 일단. 그리고 요 후렴 요 bouncy한 느낌이 아 좋다. 땅다가다다 땅다가다다 이렇게 땡겨주면서 멜로디. 그리고 voice가 굉장히 young하죠. 되게 다 지금 10대도 많이 있는 것 같아 멤버들이. 코러스.
멜로디가 어때요? 모노톤이야. 그죠? 멜로디 자체는 도약이 두드러지지 않고. 오! 좋은데? 이 티키티키하는 감성 있으면서 브릿지? 등등 동그동그동. 베이스 톤 어때 여러분? 베이스 톤을 들어보시면 굉장히 가벼운 걸 느낄 수 있어요. 아, 요 테마가 있네. 랄랄랄랄라. 요거 테마 너무 좋아. 노래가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너무 높고 잘냈다. 이 엄청 트렌디하네. 까지가 꿈이었다라는 건가? <laughs> 까지가 꿈이다. 아, 나의 어떤 꿈, 내 꿈은 저기에 있어. 어떤 아이돌, 그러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세계에 있고 현실은 아직 연습생인 느낌. 이 꿈을 놓치지 않는 느낌. 달려가고 있는 느낌. 청춘의 느낌. 좋은데? <laughs> 좋은데 메시지도 좋아. 뮤비 연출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 그렇게 복잡하지도 않아. 일단 멤버들이 많은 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. 멤버들이 많음으로써 누릴 수 있는 퍼포먼스나 어떤 그냥 그것 자체로도 다른 그룹들과 좀 차별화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나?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. 이거는 진짜 플레이리스트에 딱 두고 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. 요새 이런 노래 좀 찾고 있었거든? 좋아, 좋아. 굉장히 영감을 좀 떠오르게 할 수 있는 노래가 될 것 같아요.